안녕하세요, 하밥입니다. 오늘은 하서항, 하서항 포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서항은 양남, 경주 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주상절리 트레킹 코스 시작 지점이기도 합니다. 오전에 도착했는데 한가한 편이었어요. 물은 그냥저냥 뿌였습니다. 네, 하서항은 진리해변 옆에 있는데 여기서 낚시를 그렇게 많이 하시진 않더라고요. 물론 평일이지만 주말에는 사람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가 모래밭에다가 해초, 해초들이 많이 자라 있더라고요. 낚시한 흔적들도 많고 물론 쓰레기가 많아서 낚시한 흔적인 걸 알게 됐습니다. 보시면 저 해초, 저 해초가 항 안에 바닥에 엄청 많이 자라 있어요. 거의 한 절반 정도는 저 해초들이 다 자라 있는데 저 해초 걸림이 장난 아니에요. 네, 이제 지나가다 보면은 전어 떼, 숭어 떼가 자주 보입니다. 전어도 어, 지금 전어가 안 들어올 때도 됐는데 아직도 전어가 많더라고요. 네, 첫 번째 작은 방파제 끝쪽으로 오시면은 낚시하는 흔적이 많아요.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화면상엔 잘 보이지 않는데 제가 확인했을 때 물고기들이 꽤 많이 다녔습니다. 반대쪽 큰 방파제로 보이고요. 자, 제가 이 테트라 쪽으로 경치를 보려고 올라왔는데 진리해변이랑 여러가지 건물들이 많이 보이죠. 그리고 저기 기수역 지점, 저기서 투망을 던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숭어 같은 게 많이 올라오나 봐요. 나중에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관광객들이 많아요. 여기 저기 멀리 보이시는 저 구조물, 자물쇠 모양 구조물인데 저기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사랑해. 자, 이제 반대쪽 큰 방파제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중간에 부둣가, 어, 배가 잠시 정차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이 주변으로 전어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물이 안쪽으로 들어올수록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서 여기서는 저는 낚시를 하면은 잡아먹진 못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낚시하기엔 참 좋더라고요. 물론 해초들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이게 봄이다 보니까 이게 아직 뜨겁지가 않아서 해초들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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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라서 무성하게 있는데, 아, 낚시하기 좀 힘든 계절이에요. 특히 저같이 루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채비 많이 떨가 드실 겁니다. 맞죠? 한적합니다. 멀리서 항 중간쯤 보면은 전어인지 숭어인지 진짜 버글버글합니다. 버글버글해. 라이징을 엄청 해요. 숭어 같진 않고, 숭어는 계속 연속 점프를 하는데 쟤네들은 아, 전어 같기도 하고 숭어 같기도 하고 아, 잘 모르겠네요. 근데 진짜 파닥파닥 파닥 거리면서 때로 막 올라올 때도 있고, 네, 여튼 그렇습니다. 물결이 계속 일고 있죠. 나중에 한번 잡아봐야지. 아, 그리고 여기가 제가 보기엔 모래로 바닥이 이루어져 있고 해초들도 많고 해서 갑오징어, 지금 봄 시즌이죠. 산란철을 맞아서 갑오징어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항으로 여기가 굉장히 좋은 포인트 같았어요. 어, 아니나 다를까 가다 보니까 갑오징어 뼈 있잖아요. 뼈가 한 세 개 정도? 어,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뼈를. 그리고 갑오징어를 잡으러 오시는 조사님들을 몇 분 봤어요. 어, 여기가 분명 갑오징어가 나오는 데가 확실하고 개체수는 많은지 적은지 모르겠지만 분명 나옵니다. 여기 갑오징어 뼈를 확인했기 때문에. 아, 여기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죠. 사랑해. 물은 그렇게 막 너무 맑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중간 정도 낚시하기 딱 좋은 뿌옇기? 여기서도 보이죠. 지금 물결이 막 이는 곳에 고기들이 숨 쉬러 나오는 건지 숭어 같기도 하고. 근데 한 번씩 지금 화면에 잡히진 않았는데 멸치떼처럼 한 번에 수백 수천 마리가 확 뛸 경우가 있어요. 아, 그거는 멸치인가? 전어인가? 수초들 사이로 요새 핫하죠? 복어 새끼들이 떼지어 다니는 거 어딜 가나 항해 보면 있습니다. 복어 쩝쩝쩝쩝. 제발 내 낚싯대에는 잡히지 마라. 해초가 엄청 잘 자라 있어서 네, 갑오징어는 여기가 산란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어딜 가나 이렇게 해초가 있고 몰도 자라 있습니다. 봄이 지나가면은 다 녹아 없어지겠지만 그러니까 낚시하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은신처들이 많기 때문에. 이날도 제가 확인했던 게 전어가 기본적으로 이 항 가까이 가 쪽으로 유영을 많이 해서 다니고 자리돔 같은 놈들도 많이 보였어요. 그리고 이게 뱅에돔 같은 새끼, 뱅에돔 새끼, 어, 뱅에돔 새끼 떼들이 모여 있더라고요. 그럼 혹시 전 처음에 그게 볼락인가 싶어서 낚시 루어를 한번 던져봤어요. 그랬더니 다 도망가더라고요. 이건 볼락은 아니에요. 볼락은 보통 루어가 지나가면은 따라 붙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검은, 검은 그 떼서리들이 한 번에 도망갔다가 한 번에 몰려왔다 이래요. 어, 이게 약간 볼락은 아니었던 것 같고 뱅에돔 새끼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나중에 한번 저기서 한번 낚시를 해봐야겠어요. 근데 여기서 아마 보이실 건데 보이시나요? 여기서 낚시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흔적이 많아요. 자세히 보세요. 보이시나요? 아, 화면에 잘 안 잡힌 것 같네요. 저기 검은 물고기 떼들이 엄청 많았어요. 화면에 잘 안 잡혔네요. 아, 근데 외항, 외항 쪽으로도 평일 오전인데도 불구하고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예, 뱅에돔 잡으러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멀리 진리해변이랑 멋있습니다.
여기 한 가지 흠이라고 하면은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낚시하실 때 혹시나 부끄러움이 많으시거나 말을 많이 하고 싶지 않으시면은 이쪽 말고 작은 방파제 쪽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하서항 여기까지 하고 한번 조행기를 올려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